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풍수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고요. 올 한 해는 어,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경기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주식시장이 좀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경기가 나아지리라 생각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특히 올 초에 이제 주식에 관심을 가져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이 많고, 또 제가 상담하면서 주식 같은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연초가 돼서 한 종목 정도, 어, 올 뭐 육 개월, 짧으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서 오십 퍼센트, 아니면 길어도 일 년 안으로 최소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한 종목 정도, 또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는 분이 많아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뭐 기간은 뭐 딱히 언제까지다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게, 하도 이 주식시장, 시장이라는 게 많은 변수가 있어서 정확하게 언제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뭐 짧으면 육 개월 이내, 길어도 일 년 이내, 올 한 해 최소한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한 종목을 말씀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은 잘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여름에 한참 이차전지 막 움직일 때, 그때는 이제 팔어라, 살 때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려서 썼는데, 그 이후에 거의 뭐 반토막 이상으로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안 파신 분들은 굉장히 나름대로 또 오히려 손해를 보고, 또 그때 파셨던 분들은 이득을 챙겼는데, 또 제가 십일월 말이죠. 그러니까 십이월 초, 십일월 말, 십이월 초 약 한 달 전에 네오셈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무려 이게 거의 뭐 한 달 만에 제가 사천 원 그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게 불과 한 달 사이에 이백 퍼센트, 두 배, 두 배가 아니죠. 이백 퍼센트니까 거의 세 배 상승을 했습니다. 그게 지금 오늘 뭐 거의 뭐 만 이천 원 근처까지 갔었는데, 어, 이거는 사실 올 한 해 최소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을 바라보는 종목이어서 갖고 계신 분은 좀 갖고 가도 되지만, 이걸 지금 사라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왜냐면 일단 조정을 또 받을 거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은 좀 더 갖고 가셔도 되고요. 이걸 살려고 하시는 분은 자기가 실력이 있고 대응을 잘 하시는 분은 사도 되겠지만, 그게 아닌 다음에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을 좀 갖고, 어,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반드시 또 그거 역시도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네오셈 혹시 아직 들고 계신 분, 그런 분이 계시다고 하면 일부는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일부는 갖고 가시면 추가 상승 여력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삼화전기입니다. 이것도 제가 뭐 십이월 달에 잠깐 추천드렸었는데 추천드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어요. 갑자기 폭등을 했었죠. 그러다가 지금 약간 거기서 빠져갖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린 가격이 만 육천 원 정도니까 지금 만 칠천칠백 원, 오늘 최소한 지금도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이 난 상태라고 봅니다. 이거 역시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릴 때 테슬라하고 연관성이 있고 무선 충전 그런 테마가 형성될 것이다. 그래서 말씀드렸는데 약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그 사이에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만 원 정도 오면 일부 이익 실현하실 분 하시고, 최소한 제가 보는 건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들고 가실 분은 들고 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삼화전기하고 같은 계열사입니다. 그런데 어, 변동성이라든지 아니면 상승 여력은 삼화전기는 실적도 괜찮고 회사 자체가 좀 더 안정성이 있어서 어, 그런 면에서는 유리한데, 실제로 주가의 탄력성이라든지 상승 추세 이거는 삼화전자가 조금 더 어, 강력하고 더 셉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조금 그런 성향으로 간다고 하면 삼화전기를 조금 다시 추가 매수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다, 좀 이익률이라든지 좀 빨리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원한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리는 이 삼화전자를 어, 사시면 됩니다. 매수 가격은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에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오늘서부터 서서히 나누어서 분할 한 삼, 사 차례 나누어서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승은 일 차 매도 상승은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정도 일 차 매도 반 나누어서 하시고, 이 차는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오시면 그 사이에서 나머지 매도하시면 됩니다. 기간은 짧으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상반기 안에도 충분히 이렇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달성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팔천 원까지 가면 더블 가는 건데, 그거는 하반기까지 아니면 뭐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안으로는 반드시 지금 움직인다. 지금 힘, 에너지를 지금 모으고 있어요. 그렇고 또 실제로 무선 충전 테마 페라이트가 다시 한번, 어, 또 상승을 하고 또 희토류라든지 여러 가지 호재도 같이 엮여 있습니다. 다만 실적이라든지 회사의 그 재무 건전성은 삼화전기가 좀 좋고 삼화전자는 그런 면에서 약점은 있지만 주가의 탄력성은 이게 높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격을 매수하고 매도 가격까지 적어놨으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이 가격이 오면 그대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자기가 실력이 있다, 충분히 이것을 컨트롤 할 수 있다 그러면 본인들 나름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이 연초가 됐고 해서 육 개월, 짧으면 육 개월, 길게는 올 일 년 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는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리니까 잘 판단하셔서 사실 분은 매수하시고 가격을 적어 놨으니까 그 가격대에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